안녕하십니까? 안녕하셔요. 예, 왕따쌤 돌아왔어요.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자, 이번에는 이제 저번 시간에 이어서 약간 업그레이드 버전이랄까? 근데 사실은 업그레이드 버전이라고 말은 할 수 있겠지만 별로 얘도 이렇게 어렵지는 않아요. 자, 우리 이번 강의 제목이 바로 뭡니까? 다항식의 계산입니다. 이게 되게 웃기는 게, 아, 요거 전 시간에 단항식이 나왔으니까 당연히 이번 시간에는 다항식이 나올 거다라는 거, 그렇죠. 예상이 가능하죠. 제일 처음에 나오는 게 바로 뭐예요? 다항식 같은 경우에는 곱셈이나 나눗셈이 여러분들 지금 이 학년 때는 나오지 않아요. 중학교 삼 학년을 올라가야 다항식끼리의 곱셈인 거고요. 지금 이 학년 상황에서는 더하기 빼기 요것만 잘 하시면 됩니다. 근데 되게 웃기는 게 이 더하기 빼기는요, 이미 일 학년 때도 여러분들이 체계를 조금 알고 오셨어요. 일 학년 때도 신나게 계산했거든. 자, 원리가 뭐예요? 아무하고나 다 계산합니까? 아니죠. 다항식, 아니, 다항식? 동류항끼리. 아무하고나 다 계산하는 게 아니라 동류항끼리만 모아서 계산을 한다라는 겁니다. 근데 물론 이게 이제 동류항끼리 모아서 계산하는 데 있어서, 자, 잠깐 볼게요. 자, 이런 애가 있었어요. 얘 동류항이에요? 아니라는 거죠. 그쵸? 얘네들은 계산할 수 없어요. 그쵸? 동류항이 뭔지 우리 살짝쿵 생각을 해보자고. 일단 누가 똑같아야 돼? 밑이 똑같아야 돼요. And 또 뭐가 똑같아야 되는데? 밑만 똑같다고 해서 이게 동류항이야? 밑만 똑같다고 해서 이게 동류항이냐고요? 아니요. 뭐요? 그 문자의 차수까지 똑같으셔야 돼요. 차수. 네. 그래서 이제 이게 문자니까 제가 차수라고 여러분들한테 적용을 한 거고요. 이게 이제 다른 말로 얘기한다면 그 문자 뒤에 붙어있는 지수예요. 그래서 이런 아이들까지 같아야지만 우리가 계산할 수 있다는 거죠. 얘는 계산되세요? 얘는 계산 안 돼요. 그러니까 이제 요런 게 아니라 음, 요걸로 갈까요? 네, 요렇게 나왔어요. 그럼 이제 이런 경우에는 맞아. 야랑 야랑이 동류항이더라. 그죠? 그래가지고 이제 얘랑 얘랑만 계산할 거다라는 거죠. 계산해주면 어떻게 돼? 맞아요. 마이너스 x고요. 얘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되죠. 잠깐 난, 난 여기에서 좀 할 얘기가 있어. 그러니까 이렇게 해도 답이 틀린 건 아니에요. 근데 되게 세련되지 못해. 촌스러운 표현이에요.
왜요, 선생님? 자, 얘네들을 다 계산을 하신 다음에 깔끔하고 세련되고 뭔가 나는 수학적이에요 라는 것들을 다른 사람으로 하여금 이렇게 어필을 할 때에는 이런 식으로 써주는 게 아니라 이 뭐랄까 이, 이 차수의 순서가 있어. 음. 차수의 순서를 쓰는데 어떻게 쓰냐면 제일 높은 것부터. 그럼 얘가 먼저 나와야죠. 그 다음에 낮은 순서대로. 그럼 이제 얘가 나와야죠. 그 뒤에 누군가가 상수항이 있으면 상수항은 제일 끝에다가 붙여주시는 거예요. 걔는 문자가 아예 없으니까. 그래서 여러분들이 개, 뭐랄까 이거 동류항끼리 계산을 한 후에 약간 세련되게 쓰시려면 뭐요? 차수가 높은 거에서 낮은 순으로. 네, 요런 순서대로 쓰셔야 된다라는 것만 여러분들이 기억해 주시면 돼요. 여기다가 여러분들이 이렇게 조사 같은 거, 우리나라 조사 그, 그런 아이들 다 이렇게 넣어주셔요. 예, 저는 그냥 시간상 높에서, 그러니까 높은 거에서 낮은 거 순서대로 이렇게 쓴다라는 거. 이것까지가 여러분들이 완벽하게 마무리가 되시면 오호, 수학 좀 하는구나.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이러한 뭐랄까 이 세련된 표현 기법은 고등학교 때까지 계속 씁니다. 그래서 그때 가갖고 이거 이렇게 쓰시면 얘 뭐야? 이렇게 되는 거야. 이렇게 안 쓰고 이렇게 쓴다라는 거. 예, 기억을 조금 해주셔요. 아, 사실상 덧셈 뺄셈은 뭐 이 정도가 끝입니다. 그래서 이제 여기에서 만약에 이제 동류항끼리 계산을 해야 되는데 얘네들이 막 괄호로 막 묶여 있다. 어, 괄호로 막 묶여 있어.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한다? 그렇죠. 뭐 지수법칙 같은 애들. 그렇죠? 그 다음에 소괄호, 중괄호, 대괄호 순서의 그 괄호 아이들 싹 다 열어주셔가지고 그 아이들 동류항끼리 묶어서 계산하면 끝난다라는 거죠. 그러니까 여기에는 그런 아이들. 지수법칙 이용, 그 다음에 괄호 해결. 얘까지 들어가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. 좋아요. 문제에서는 어떻게 적용이 됐는지 적용 문제 한번 가볼까요? 나와라 쇼. 실제로 이러한 문제들이 학교 시험에 나왔던 예, 그 문제예요. 지금 보시니까 아, 정말 괄호 진짜 너무 많잖아. 그죠? 그리고 되게 웃기는 게요. 얘가 A가 여기 위에 올라가 있을 때가 있고 옆에 있을 때가 있고 지금 뭐 난리가 났어요, 지금. 그러니까 이제 요런 아이들은 좀 통일을 시켜주는 게 좋아요. B도 얘 옆에 있죠? 얘 위에 있고 막. 그쵸? 그래가지고 옆에다 놓고 계산을 할 건지 아니면 위로 다 올려서 계산할 건지 그건 여러분들 마음이에요. 여러분들 편한 걸로 계산하시면 돼. 일단 내가 동류항끼리 묶으려면 이거 두 개도 동류항이 아니죠? 이거 두 개도 동류항이 아니에요. 그럼 뭐 해줘야 되지? 괄호를 열어야 돼. 그치? 앞에 있는 괄호는 그냥 열어도 된다?
뒤에 있는 가로는 어떻게 해요? 분배해야죠. 마이너스를 분배해야 됩니다. 얘는 뭘로 바뀌고요? 플러스로 바뀌면서 삼분의 이 에이. 그 다음 야는요? 마이너스 이분의 비가 되시겠네요. 자, 이제 동류항끼리 계산을 좀 할 거예요. 동류항이면 A 들어가 있는 아이, 야랑, 야랑. B 들어가 있는 아이, 야랑, 야랑. 에헤이, 분모 때문에 정말 거슬럭거려 죽겠네. 그죠? 지금 써있는 꼬라지도 지금 A, B가 다 따로따로 써져 있거든요. 보기가. 그러니까 나도 그냥 따로따로 계산할게요. 얘네 둘 따로 통분하시고 얘네 둘 따로 통분하려고요. 얘네 둘 따로 통분하면 얼마? 십이로 통분되시네요. 여기다가 곱하기 삼을 한 거니까 얘한테도 곱하기 삼 해주셔야죠. 그쵸? 몇 A? 그렇죠. 삼 에이. 당연하겠죠? 여기다가 곱하기 삼 한 거니까 얘한테도 곱하기 똑같이 삼 해줘야 값이 똑같아질 거 아닙니까? 다음 얘는요? 얘 곱하기 사 한 거예요. 십이가 되려면. 그럼 여기다가도 똑같이 곱하기 사 해줘야지. 근데 여기 A가 여기 뒤에 있네. 이거 어떻게 할까? 아니, 계산 쉽게 하기 위해서 A를 위로 올릴게요. 플러스 팔 에이죠. 다음에 이번엔 B라는 아이 갈 겁니다. 요 B라는 아이, 요 아이 있잖아요. 이게 지금 밑에가 달라요, 여러분. 그래서 내가 뭘로 통분해? 육분의로 통분할 거야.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얘가 육분의가 되려면 곱하기 이를 해야 되고 위에다가도 곱하기 이를 해야 되잖아요. 내가 얘네들처럼 계산 쉽게 해주기 위해서 b를 위로 올릴게요. 그럼 얘가 사 비다. 앞엔 뭔데요? 마이너스요. 그래서 내가 여기다 붙여놨어. 그럼 그 뒤에 거요. 얘가 곱하기 삼이면 얘도 곱하기 삼을 곱해야 이게 이제 육이 되면서 얘 뭐 삼 비가 되잖아요. 근데 잠깐만, 여기가 또 마이너스네. 그럼 여기다가 마이너스 삼 비 이렇게 박으면 되는 거예요? 안 되는 거예요? 이건 안 되는 거지. 왜? 이거 마이너스 이런 식으로 분배가 들어가야 돼. 그렇잖아요. 그럼 얘는 플러스 삼 비가 돼. 여기 엄연히 마이너스야. 그럼 나 이거 어떻게 써줘야 돼? 마이너스를 앞으로 빼주시려면 이 아이가 무조건 플러스가 되셔야 돼요. 자, 이렇게 쓰는 방법이 있고요. 이렇게 쓰는 방법도 있어요. 똑같아. 앞에 건 똑같고요. 뒤에 거가 여기도 마이너스고 여기도 마이너스지. 어, 그래. 그렇긴 하지만 마이너스를 여기다가 뽑아버리면 내가 이렇게 실수할 가능성이 있어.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면 아예 플러스로 해버려. 그리고 육분의 만들고요. 이 분자로 마이너스를 올려버리는 겁니다. 얘는 얼마가 되고요? 마이너스 어디 갔니? 얘, 얘. 마이너스 사 비. 얘는요? 마이너스 삼 비. 그래서 이렇게 계산해 주시면 조금 더 실수를 좀 덜 할 수 있게 되죠. 두 가지 중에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방법으로다가 하시면 돼요. 네, 저는 보통 이 방법을 조금 추천드리긴 하는데 어쨌든 답은 똑같이 나오셔야 돼요.
이 아이 계산해보면 얼마? 십이분의 요거 더하시면 십일 에이잖아요. 얘는요. 마이너스 육분의 몇 b? 칠 비요. 얘도 한번 가볼까나? 얘는 십이분의 십일 에이죠? 뒤에 있는 아이 마이너스 사 비 마이너스 삼 비 하시면 마이너스 칠 비. 앞에 플러스예요. 그러니까 마이너스 육분의 칠 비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. 답은 똑같이 나와요, 여러분. 내가 과정을 어떻게 갈 거냐를 여러분들 스타일에 맞게끔만 가시면 됩니다. 어쨌거나 저쨌거나 이런 아이의 정답은 어딨어? 음, 십이분의 십일 에이 마이너스 육분의 칠 비. 오케이! 삼 번이 정답이네요. 음.